안녕하세요. 어, DY입니다. 오늘부터 제가 체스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 건데요. 어, 일단 기물들의 움직임, 뭐 이런 것들은 기본적이니까 그것들은 꼭 알고 와주시길 바라고, 저는 뭐 특수 규칙이나 그런 것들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배울 내용은 바로 앙파상입니다. 예를 들어서 백이 맨 처음에 앞으로 두 칸을 움직였습니다. 그, 그리고 상대가 폰을 이렇게 움직였다 치고 앞으로 한, 백은 앞으로 한 번 더 전진했습니다. 이제 여기서 앙파상이 나올 차례입니다. 앙파상이란 상대 폰이 두 칸 전진해서 내 폰 옆으로 왔을 때 나는 그 폰 위로 올라가면서 그 폰을 잡을 수가 있다라는 규칙입니다. 근데 여기서 한 번 기회를 놓치면은 앙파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방금 두 칸을 움직여서 방금 두 칸을 움직여서 왔죠. 이랬을 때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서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원래는 이렇게 두 칸을 전진을 했었다가 올라가면서 잡았습니다. 이것이 바로 앙파상이라는 규칙입니다. 근데 여기서 앙파상을, 앙파상이라는 기회가 언제 쓰이는지, 꼭 필요한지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흑 차례입니다. 흑이 두 칸 전진해서 왔을 때 만약 자신이 앙파상을 한다면 퀸이 먹힐 수도 있습니다. 근데 퀸 거래는 그렇게, 그렇게 나쁘진 않지만 이렇게 잡았다가 퀸 거래, 이거는 나쁘지 않지만 만약 자신의 퀸만 잡히고 상대, 상대의 퀸은 잡히지 않는 경우라면 그것은 조금 더 주의를 해봐, 해야, 해야 됩니다. 앙파상을 하면 안 되는 경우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흑의 차례입니다. 흑이 두 칸 전진해서 왔을 때 앙파상으로 잡을 수 있기는 하지만 이, 이때는 자신의 퀸이 먹히고 맙니다. 퀸 거래를 할 수도 없고 말이죠. 즉 앙파상은 앙파상을 하기 전, 앙파상을 하고 나서 어떻게 되는지 잘 알아보면, 잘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앙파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